아이브 또 일 위 일본 오리콘 싹쓸이. 엠지 워너비 아이콘이라는 수식어가 전혀 아깝지 않은 아이브가 또 하나의 기록을 세웠습니다. 일본에서 발매한 세 번째 앨범 비올라잇 비올라이트이 무려 십육만 오천 장의 판매고를 올리며 오리콘 주간 앨범 랭킹 일 위를 차지했죠. 이 수치는 아이브의 전작 일본 두 번째 앨범 얼라이브보다도 높은 수치이자 자체 최고 첫 주 기록입니다. 올해 오리콘 기준으로는 해외 여성 아티스트 중 일 위라는 성과까지. 이번 앨범 비올라잇은 단순한 기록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타이틀곡 비올라이트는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자는 용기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어요. 이 곡은 일본 엔티브이 드라마 다메마네 의 오에스티 Dare Me, 정규 이 집 수록곡 아센디오, 블루하트 와우의 일본어 버전 등 총 다섯 곡이 수록되어 있어 팬들의 기대를 충족시키고 있죠. 선공개된 이후 빌보드 재팬 차트에도 당당히 진입하며 글로벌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입증했습니다. 이 기세를 몰아 아이브는 오는 구월 십오일 일본 최대 음악축제 록인재팬페스티벌 이천이십오의 첫 출연을 앞두고 있습니다. 작년 서머소닉 무대에서 눈도장을 찍었던 이들이 이번엔 어떤 레전드 무대를 보여줄지 벌써부터 기대가 높아지고 있어요. 그리고 무엇보다 팬들을 설레게 하는 건 오는 팔월 이십오일 아이브의 국내 네 번째 미니 앨범 아이브 시크릿과 타이틀곡 엑스오엑스지의 컴백이 기다리고 있다는 점. 글로벌 인기를 정점으로 올려둔 채 한국으로 돌아오는 아이브. 이번 활동은 또 어떤 기록을 세울까요? 엠지 워너비의 이름을 넘어 진짜 레전드 걸그룹이 되어가고 있는 아이브. 이들의 여정 우리 함께 지켜봐요. 이 정도면 좋아요 누를 수밖에 없죠? 구독하고 아이브 컴백까지 함께 응원해요.